안녕하십니까.
안녕하십니까. 신세계서울병원의 척추를 맡고 있는 김연호.
네, 신세계서울병원 관절 파트 정진화 원장입니다. 빨리 열려. 한, 어, 그러면 아, 역시 open fracture 환자죠. <laughs> 오픈 맞아요?
들어와서 보고 놀라시잖아요. 어, 어, 어디가 오픈이에요?
여기, 여기, 여기 자세히 보면 오픈이에요.
<laughs>
집도의 재원쌤이에요. 집도의가 흔들리면 모두가 흔들립니다.
이루가 할 수 있는,
이거는 근데 전임의도 원래 할 수 있잖아.
음.
그래서 이, 이게 재밌게 얘기할 수 있나 싶어가지고 지금도 하고 있어가지고.
펠로우는 뭐 할 수 있어요.
음.
음. 지금도 뭐 서울대병원 이런 데는 혼자요? 펠로우 혼자.
어, 어려운 수술도요?
근데 자신이 없으면 좀 선생님한테 얘기하기도 하는데,
음.
음.
아, 용감한 친구들은 그냥 해요.
음.
열심히 공부해가지고.
근데 이제 그 수술이 수술의 결과를 결정함에 있어서 당연히 이제 그 서전의 숙련도는 뭐 말할 것도 없지만은, 하지만 수술 타이밍이라는 게 또 있을 수 있어가지고, 그래서 그게 어떤 게 더 환자한테 이득이 될지는 정말 그 현장에 있는 사람만 알 수 있어요. 그래서 뭐 다소 숙련도가 떨어져도 어 그래도 수술을 처음부터 끝까지 어 완, 완성만 할 수 있는 그런 전임이라면 그 딱 적재적소에서 어 적시에, 어, 적시에 했을 때는 뭐 교수님이 기다렸다가 하는 것보다 결과가 더 좋을 수도 있고, 음, 그런 거 이제 고려할 수 있습니다.
음. 음, 훨씬 나은 것 같아요. 훨씬. 음.
어, 어, 끝났어? 안 한다고. 아이, 그러지 말고 좀, 어? 나 오늘 한 끼도 못 먹고 벌써 오늘 수술 몇 번이나 한 줄 알아요? 아이.
한 끼도 못 먹는 건 지금도 그렇지 않아 지금.
어.
음. 얘 나쁜 애예요. 얘는 살찌려고 아침마다 뭐 살찔 것 같은 거 먹는 나쁜 애예요. 라면 먹고 막 살찌는 거 있잖아. 뭐 너 빵도 맨날 사 먹고 그러잖아. 지금도 얘 지금도 그러고 스무 살 때도 그랬고.
일부러
음.
나쁜 자식.
그 차로 따 아니 차로 따지면 연비가 너무 안 좋은 거죠.
나는 <laughs> 살 빼야 돼가지고.
네, 먹어도 이제 살이 가, 살이 찌지 않고.
아, 이렇게 말해도 좀 재수없고.
네, 좀 그렇네요.
아, 진짜 숨만 쉬어도 살찌는데. 숨만 쉬어도 살찌는데.
뭐 이제 김연 원장님은 이제 그 점심 다이어트, 수술 다이어트라고 하는데, 그 수술을 점심 시간에 하면서 이제 강제 반강제 다이어트도 해보고 그렇게 있으십니다.
아, 정말. 가만 생각해보니까 그 안 먹은 만큼을 저녁 때 한 저녁을 일 점 오 배로 먹으니까 이게 더 안 좋은 것 같아.
어. <laughs> 어, 어, 저녁 때 사실 같이 몇 번 밥을 우리가 저녁 때 끝나고 뭐 시켜서 먹거나 그러면 이제 저는 먹다가 햄버거도 약간 좀, 좀 헤비하다면 아, 다 못 먹겠다 하는데 이제 다 먹고 컵라면 물 붓고 있고.
어. 나만 많이 먹어, 나만.
<laughs>
마취는 포폴로 시작하겠습니다.
어, 빨리 빨리.
어, 여기서 이제 마취 시작할 때 뭐 포폴 주세요 이렇게 하는데, 사실 이 포폴은 프로포폴이란 약의 줄임말인데 사실 굉장히 어, 안 좋은 쪽으로 유명한 약이긴 합니다. 뭐 그래서 이제 그렇기는 하고, 뭐 자, 그 마취할 때 시작을 할 때 어, 이제 프로포폴이라는 걸 쓰기도 하고 또 다른 뭐 여러 가지 약이 있는데, 그래서 sedation을 시키고 그 다음에 이제 진짜 마취약들이 뭔가 들어가고 하는 건데, 어, 그, 이 프로포폴은 특히나 되게 사실 개운하다고 하는 그런 것도 있어가지고 그런 좀 오용되는 그런 경우가 많이 있는데, 어, 그 마취할 때 그래서 여기선 거의 전신 마취 내용이 나오는 거예요.
그래, 코폴이 진짜 위험, 위험하대, 진짜. <clears throat> 대부분 다 전신마취.
어, 그래서 전신 마취를 하는데, 사실 전신 마취는 환자분들이 깨어났을 때도 좀 되게 좀 개운하지 못한 그런 게 있고, 막 좀 그 잠을 너무 막 안 좋게 자다 깨어난 느낌 그런 것도 있고, 머리도 아프기도 하고, 뭐 등등 여러 가지 그런, 또 숨 쉴 때 가스, 가스 마취를 했다면 그 숨 쉴 때 그런 어, 마취 가스 느낌도 나고 그런 것도 있고, 또 막연한 전신 마취에 대한 또 불안감도 있으시고 해서 어, 결론적으로는 저희는 전신 마취 거의 안 하게 됐는데, 전신 마취를 안 하는 이제 반대로는 부위 마취라고 하는, 다리 수술할 때는 이제 하반신 마취만 하고,
음.
음.
팔 수술할 때는 어, 팔만 마취하고, 또 척추 수술도 거의 전신 마취를 막 되게 선호하고 당연하다는 듯이 하는 데도 많긴 한데, 또 김 원장님께서 마취과 이제 원장님하고 잘 말씀하셔서 뭐 환자분들을 위해서 이제 그 부위 마취, 척추 마취 또는 뭐, 음, 그래서 경막의 마취 이런 것들 해가지고 어, 최대한 합병증도 줄이려고 되게 그 노력하셨던 부분이, 저는 처음에는 저도 사실 척추 수술할 때 거의 전신마취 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데, 척추 수술은 엎드려서 수술 많이 해요.
팔만 마취. 음. 저 등까지는 다 부위 마취 하는 까지 하고. 음. 우리,
그래서 엎드리면 우리가 이 위에 올라온다든지 그런 식으로 해서 이제 합병증으로 뭐 폐렴이나 이런 것들 위험성도 높아지고 해서, 그래서 전신마취가 그게 좀 불리합니다.
음.
예, 근데 최대한 그런 안전하게 어, 수술하기 위해서 척추 마취라고 음,
어, 경막에 우리 마취 원장님들이 능력자인 것 같아.
음, 잘, 잘 해주셔가지고, 음,
진짜 잘하는 거야. 우리 등까지 그 부위 마취로 하는 게 진짜 어려운데, 오, 진짜 잘하시네.
음, 그게 정말 특히 우리 병원에서 좀 장점 중에 하나가 아닐까. 척추, 척추팀의 장점 중에 하나가 아닐까 생각합니다.
가끔, 음, 음. 가끔 휴가 가셔가지고 다른 마취 선생님들이랑 하면은 막 하고 있는데 환자분들이 벌떡벌떡 일어나.
아, 마취가 좀 완전하게 발려서.
<laughs> 어, 막, 어, 어, 벌떡벌떡 일어나시고, 일어나셨을 때 다리 좀 움직여보세요. 진짜 잘 움직여. <laughs> 그래가지고, 와, 이러고 할 때, 와, 숨도 못 쉬고 진짜.
아, 수술 끝나고 이제 빠르게, 어, 수술 후에 가끔씩은 이제 그, 그 운동신경이 늦게 돌아오면 저희, 저희도 이제 좀 약간 어, 노심초사하면서 지켜보는 경우인데, 또 그런 경우는 빨리 체크가 된다는 게 또 장점이긴 한데.
아, 음. 아, 진짜. 와, 막 얘기하면서 휴가 가셨을 때는 정말, 어.
우리 병원의 진짜 큰 장점인 것 같아요. 마취 원장님들이 진짜 잘하셔.
음. 이게 어깨 수술도 좀 마찬가지긴 해요. 어깨 수술을 좀 알아보신 분들은 전신마취하는데 되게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, 뭐 저희가 수술을 하는 파트는 아니지만 어깨 저희 또 팀이 있는데 어깨 팀에서도 이, 어, 여기 상완신경총 마취라고 해요.
음.
그걸 하면은 이제 팔만 마취가 되고, 그게 좋은 점이 이제 수술 후에 통증 조절도 그 거의 그 다음 날까지 그, 아, 수술하고 그날 밤이 항상 원래 제일 아프게 되는데 그걸 하루 넘길 수 있고, 네, 그 다음에 이제 또 전신마취가 아니니까 또 좋고 뭐 그런 것들이 있어서 그것 또한 이제 저희 어깨팀에서 잘 세팅한 그런 경우인 것 같습니다.
음. 음.
라이트 앵글이요.
그리고 그
삼 번 봉합사 찾으시죠?
음.
수술실 간호사들도 슈퍼 에이스들인데 제가 정신 못 차리고 있으면 막 알아서 기구 갖다 줘요. 손에, 손에 딱 잡게 쥐어줘요.
음.
잡는 대로 하면 되던데.
그, 어, 여기서 보면 막 어떤, 어, 뭘 달라고 해야 되는데 떠오르지 않고, 사실 그거는 수술에서가 아니라 실제로도 항상 말이 잘 안 떠오르는 경우도 있긴 한데, 또 수술실에서 그러면 굉장히 또 당황할 수 있고, 근데 뭐 어지간하면 잘 진행되긴 하는데 정말 사실 일 초, 이 초라도 기구를 빨리빨리 우리가 전달받아서 그런 단계를 조금씩 그 시간을 줄일 수 있으면 너무 좋은 일일 건데, 우리 병원에선 또 여러 가지 장점들이 또 우리 간호사님들이 있으셔가지고
어. 음. 음. 어, 근데 음. 우리, 우리 간호사 진짜 잘하는 거. 그,
그 뭐 잘하는 각각 특성들을 좀 보면, 물론 뭐 그냥 말도 안 해도 다 기구 넘겨주고 할 수 있으면 좋긴 한데, 뭐 그거는 정말 딱딱 정해진 수술에는 그럴 수도 있고, 근데 그 뭐 그렇게 손이 좀 빠른 간호사님도 되게 우리가 큰 도움을 받는다고 느끼고, 또 어떤 게 있냐면 그, 어, 약간 어떤 요만큼 정형화된 상황이 있는데, 어, 이만큼을 커버할 수 있는, 어, 기구를 가까이에 둔다든지, 그러면은 우리가, 어, 수술하다가 어, 요거 필요할 것 같은데 하면 또 생각보다 그 기구가 빨리 수술 필드로 나올 수 있고, 이런 것도 약간 준비를 미리 해놓는 간호사님도 있고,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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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어요, 있어요.
음.
그, 그게 되게 도움 많이 되죠.
우리, 우리 그건 뭐, 음. 그것도 있고, 근데 재수술이라고 딱 써져 있으면 거기에 맞춰서 재수술하다 보면은 사-, 생길 수 있는 사고가 몇 개가 있는데 그거를 미리미리 이제 이렇게 세팅을 딱 해놔가지고 내가 어 이거 좀 약간 어, 어 하면 갑자기 막 알아서 빼주고.
음. 음.
어.
음.
맞아. 또 그 수술을 이제 우리는 정형외과에서 수술할 때 뼈의 위치 관계를 보면서 이제 실시간 엑스레이를 보면서 해야 되는데, 그거를 뭐 수술이 예를 들면 한 시간이다 그러면은 한 시간 내내 계속 보면서 수술하진 않아요. 하다가 또 이제 그 없이 또 그런 과정이 있고, 또 필요하면 또 그게 엑스레이 봐야 되고 이런데, 딱 그 어떤 타이밍이 될 때 어, 필요할 것 같으면 어, 여기 막 씨암요 하면서 먼저 딱 불러주면은 굉장히 고맙고 또 수술할 때 더 힘이 나는 것 같습니다.
어, 어, 맞아. 딱 불러주는 사람 있어. 어, 아, 맞아, 맞아. 음. 혹시 갑자기 잘해줘야겠네.
그런 거.
어, 계속.
<laughs> 사실 손이 조금 느려도 그런 상황 판단이 이미 머릿속에서 다 되고 있는 그런 경우가 있다면, 그 사실 사람들이 다 손이 다 빠를 수는 없잖아요.
음, 음.
그 우리가 타자 치는 속도도 다 노력해서 느릴 수도 있고 한데, 근데 이제 그러긴 그게 조금 이제 아쉬워도 그런 전체적으로 돌아가는 걸 잘 이해하고 있으면 어, 큰 흐름은 같이 맞춰가줄 수 있으면 되게 아무튼 수술할 때 큰 도움이 됩니다.
핸드타월.
아, 네.
이걸 펴서 가운.
어, 네, 네.
아, 이거 있지. 야, 이거 진짜. 나 진짜 이런 사람 너무 잘 도와줬던 것 같아. 어.
근데 진짜 방금 본 것처럼 핸드타올을 털어서 준다. 아까 전에 터는 얘기 한번 했었는데, 이게 털면 먼지도 나고 내가 턴 게 어디까지 갔는지 모르죠.
<laughs> 음.
그러니까 종이 이 핸드타올이 그대로 접혀 있는 채로 주면은 아, 여기서 여기까지만 이게 존재하면서 주는 건데, 뭐 예를 들면 이렇게 이렇게 어 그러면 이게 어디까지 갔지?
어, 예.
이게 이게 오염된 건 아닌가, 이걸 모르기 때문에 이게 저희들은 굉장히 깜짝 놀라게 됩니다. 예, 저희뿐만 아니라 거의 모든 그 한 명 털었던 한 명 빼고는 전부 다 놀라게 되는데, 음, 뭐 이거 그 터는 거 굉장히 디테일하다 여기.
다들 놀란다, 진짜. 어, 야, 이거. 그리고 그 옷도 이 거꾸로 주는 사람 있잖아.
어, 그 옷이 이제 수술복이 다, 예, 다 예쁘게 그 무균으로 입을 수 있게 딱 잘 접혀 있는데, 그걸 이제 거꾸로 딱 주면 이제 입을 수도 없고.
어. 옷을 입어야 되는데 거꾸로 주. 음. 음, 어떻게, 어떻게, 어떻게 알아. 만질 수도 없고.
<laughs> 그래서 원래는 이 이제 스크럽 간호사라고 하는데, 이제 수술 우리 간호사님들이 다 신입으로 들어오면은 기본적인 교육은 수술 필드 밖에서 다 교육을 받아요. 그래서 근데 그거는 이게 어 심지어 간호사인데도 불구하고 간호대학에서 그렇게 많이 교육을 받는지는 잘 모르겠어요.
음, 그런 것 같아.
그러니까 기본 개념은 무균 관련해서는 이제 배우겠지만 뭐 그건 의사도 좀 마찬가지긴 한데,
음.
신규고요. <laughs> 카톨릭 신자라서 이름이 아그네스이고요.
어쨌든 와서 선배 간호사한테 다 어, 배워야 되고, 만약에 학교에서 만약에 다 배웠다 해도 이해가 안 됐을 것 같고, 뭐 왜 이렇게 해야 되는지 이런 것들을.
어, 교재식으로 이렇게 배우네. 어. 음,
그래서 그런 것들은 다 실제로는 우리 어, 여기 병원의 선배님들한테 배운, 배우고, 아, 그게 이제 또 이슈가 돼서 그런 간호사도 도제 문화가 꽤 많기 때문에 뭐 태움 같은 그런 것도 좀 있었고 한데, 여기서는 되게 이제 이천장미 간호사가 굉장히 어, 천사 선배로 나오고,
어, 맞아. 착한 착한 사람이야. 아, 나 많이 봤다 진짜. 막 여기, 여기 울고 있고 막 이렇게. 어. 걔가 이제 또 다시 커가지고 또 남들 울리고 있고 막. 아, 진짜 그 약간 그 신입 간호사의 성장 스토리를 딱 이렇게 쭉 보니까 진짜 와, 어, 우리는 보잖아요.
음, 우리는 한, 한 오, 육 년 보다가 또, 어, 또 그 김 원장님은 군대를 갔다가 펠로우를 했기 때문에 한 삼, 삼, 사 년 보던 그 시- 이제 주니어 간호사들이 갔다 와서 펠로우 할 때 보면은 한 칠, 팔 년 차 돼 있고 이러면 또 그, 어, 그 늠름하게 또,
그치. 맞아. 어, 완전 왕이야. 음, 야, 옛날 얘기해주면 다들 자지러져. <laughs> 쟤 옛날에 막 엄청 질질 짰는데 막 이러면서 막, 어, 지금 막 완전 씨.
어, 뭐, 울었는데 뭐, 어, 맨날 혼나고 그랬는데, 어,
음. 여기요. 제가 빡치는 일 있을 때마다 오는 곳이거든요.
왜, 왜, 왜 그래? 왜 그래요? 왜 그래요?
아, 그래. 나 궁금하네. 너 스트레스 어떻게 푸니? 아, 나는 요새 풀 방법이 없대요.
그 지금도 그게 이슈인데,
음. 나 요즘 하나 생겼어. 게임에.
아, 어, 휴대폰 게임.
음, 음, 휴대폰 게임.
그걸로 스트레스가 풀려요, 원장님?
음. 아니, 그게 레벨이 낮을 때는 스트레스 풀렸거든요. 레벨 높아지니까 더 심해지는 것 같아가지고, 이제.
어, 게임은 진짜 하다가도 오히려 스트레스 받을 수도 있잖아.
어, 어, 게임, 어, 어, 게임, 그리고 컴퓨터랑 맨날 대전하다가 약간 이제 자신감이 붙어가지고 사람하고 이렇게 했더니, 아, 이제 더 스트레스 받아가지고 어제 지웠어.
어, 그, 이 스트레스 관리는 뭐, 우리뿐만 아니라 모든 사람의 이- 여기 이제 굉장히 창의적으로 그리고 건강하게 <laughs> 남에게 피해를 안 주고 이렇게 뭐 환풍구에 소리치고 이런 것들 굉장히 신선한데, 하지만 그렇게 잘 풀 수 있는 사람 없잖아요.
아, 정말 쉽지 않은 것 같아. 음. 어, 너무 공감하네.
그래서 이제 근데 저는 스트레스를 엄청 취약한 편이어서 원래는 그래서 애초에 스트레스를 안 받고자 너무 노력을 미리 세팅을 다 하는데 스트레스를 물론 받지만, 그래서 그렇게 해서 어, 극한의 스트레스는 어, 적당히 큰 스트레스들로 막자, 약간 그 마인드여가지고 어, 굉장히 그 뭐죠?
진짜 없을 것 같아. 계획, 계획 장난 아니야, 진짜.
그 엠비티아이 맨 마지막에 있는 거
계획이, 어,
제이.
J. 그래서 저 이름에 J 두 개 들어가는 거 아시죠?
우리 주말,
그래서 J인데 완전 J인데,
우리 주말 진료 스케줄 이 년치를 얘가 짜와가지고.
그래서 이제 계획하는 걸로써 이제 혹시 모를 큰 스트레스를 막자.
어,
이게 그 소위 피들은 전혀 이해할 수 없는, 하지만 한편으로는 피의 삶이 행복하지 않나 이런 생각도 하고, 근데 어쨌든 그래서 저는 스트레스를 그런 식으로 일단 선제적으로 좀 하는 편이고, 뭐 이후에는 뭐 운동 조금 하면서 이게 풀리나 안 풀리나 모르겠는데 일단 풀린다고 하니까 그냥 운동도 해보고.
음, 음, 진짜. 네. 보경이 형도 피 아니야. 나 두 명의 피한테 맨날 묻어와가지고
아, 아, 이 서 원장님도 굉장히 차분하게 계획 잘 세우시는.
요즘 매일매일 아침에 저 해야 될 거 브리핑 다 해주거든요. <laughs> 그러면 그거 따라가다 보면 하루가 잘 풀려있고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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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가 뭐 반말 안 하면은 바로 다음, 다시 한번 딱 연호야 이거 그래서 딱 이것 좀 답 좀 해주고.
네. 아, 아, 연호가 못 읽었나? 카톡을 못 읽었나? 어, 끌어와서 이것 좀 확인 좀.
오늘도 이거 못 찍을 뻔했어요 지금. 나는 완전 반대인데 나는 스트레스를 원래 안 받는 편이어가지고 거의 지금도 안 받는데, 아, 요즘 환자 안 좋으면 좀 꽤 스트레스 받는 것 같아요.
음, 음. 어, 이렇게 엄청 고민을 하면서 결국에는 뭐 시간이 조금 더 걸리더라도 어쨌든 풀어가서 결국에는 환자분들이 너무 좋아하긴 하시는데, 우리는 진짜 제일 수술하는 의사로서 제일 큰 스트레스는 확실히 어, 수술을 했을 때 이게 백 퍼센트 다 원하는 결과로 정말 그 어떤 타임 스케줄대로 가는 건 아니기 때문에 우리 몸을 의사가 다 아는 건 아니거든요, 당연히.
음, 음, 음.
그래서 어, 수술하고 나서 그 변화, 이것도 매번 그래서 결국에는 관찰을 잘 해야 되고 공부도 계속 해야 되고, 특히 또 우리가 부지런하게 환자분들 체크 잘 하고 또 병동에 또 간호사님들하고 수술 후 환자분들에 대해서 어, 이런 그 대화 소통도 굉장히 원활해야 되고, 이런 것들이 굉장히 어려운 부분인 것 같습니다.
아, 정말. 예, 좀.
뭐 실제로 우리도 같이 답답해지니까 그렇긴 하지만 최대한 공감해드리고, 필요한 검사는 또 검사, 그런 분들이 또 검사를 하면 정상인 경우가 많아요.
맞아.
뭐 어떤 검사 엠알아이든 뭐 근전도든 뭘 하면, 근데 하지만 또 정상일 때는 그 정상인 건 또 나름대로 좋은 결과이긴 하니까 사실은.
음, 검사 정상.
그래서 그런 것들도 좀 보면서 이러이러한 것들이 있고 정상 구조물들이 이렇게 있고 정상 소견이 이러이러한데 어, 어, 좀 답답하시겠지만 아무튼 정상이어서 너무 다행입니다, 이런 식으로 뭐 그러면 또 그래서 또 김연호 원장님 환자 팬이 엄청 또 많으시고,
팬클럽 있잖아요.
근데 계속
어,
그거 어떻게 뚫었어? 이게 대단한 애라니까요. 이게 약간 쉽지 않은 길을 그 불확실성을 뚫고 어떻게
뭐 사실 이제 물리적으로 어려웠다기보다는 이제
약간 불.